잡동사니가 단순히 집안 물건에 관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앗아가고 생각을 압도하며 육십 세 이후 건강에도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삶이 혼란스럽게 느껴질 때 주변에 쌓인 물건들 뿐만 아니라 끝없는 할 일 목록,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약속, 그리고 당신을 짓누르는 감정적인 짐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는 공간, 마음, 그리고 일상을 정리하여 명료함과 평화를 찾는 간단하고 실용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고요하고 정돈된 환경에서 맑은 정신과 새로운 목적 의식을 가지고 일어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이 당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삶처럼 들린다면 계속 읽어보세요. 변화는 지금 시작됩니다. 여기 따뜻하고 활기찬 육십 대 초반의 순이 할머니가 있습니다. 우리들처럼 순이 할머니도 잡동사니 속에 파묻혀 지냈습니다. 집은 차마 버릴 수 없는 소중한 물건들로 가득했고 언젠가 읽겠다고 맹세한 오래된 사진 앨범부터 쌓인 잡지까지 있었습니다. 그녀의 마음도 마찬가지로 복잡했습니다. 끝내지 못한 일, 잊어버린 약속, 끝없는 만약에라는 생각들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달력은 즐기지도 않는 약속들로 가득했습니다. 매주 있는 사교 모임부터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심부름까지 말이죠. 순이 할머니는 가족, 집, 그리고 동네를 사랑했지만 이 모든 혼란의 무게 아래 삶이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함을 갈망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익숙한 이야기처럼 들리나요? 중요한 점은 순이 할머니의 이야기가 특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육십 세 이후 많은 사람들이 수년간 쌓아온 물리적, 정신적, 감정적인 잡동사니에 압도당하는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순이 할머니는 변화를 결심했습니다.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서랍 하나, 생각 하나, 그리고 경계 하나씩 작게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일어난 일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꾸준하고 관리 가능한 단계를 통해 순이 할머니는 집을 정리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마음을 조용히 하고 불필요한 걱정을 놓아주는 법을 배웠습니다. 심지어 일정을 재조정하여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자신의 열정을 다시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했습니다. 오늘날 순이 할머니는 더 가볍고 더 자유롭고 자신의 삶을 더 잘 통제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순이 할머니가 할 수 있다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순이 할머니의 삶을 바꾸는 정리 이야기 일. 물리적 공간 정리하기. 집안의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안전 문제와 직결될 수 있습니다. 물건이 너무 많으면 낙상 위험이 높아지고 어수선한 환경은 정신적으로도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미영 할머니처럼 옷장이나 서랍 한 칸부터 시작하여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비워내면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마음속 답답함도 해소됩니다. 이. 마음 정리하기, 생각의 흐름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책임감과 걱정이 늘어나면서 마음이 더 복잡해지기 쉽습니다. 할 일 목록 작성하기, 명상이나 심호흡 연습하기, 뉴스나 소셜미디어 시청시간 제한하기 등을 통해 마음의 번잡함을 줄이고 명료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순이 할머니처럼 매일 저녁 다음 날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관계 및 약속 정리하기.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관계나 약속들을 재정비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더욱 소중해집니다. 모든 요청에 예라고 답하기보다 거절하는 법을 배우고 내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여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보호하세요. 순이 할머니는 부담스러운 사교 모임 대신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진정한 기쁨을 찾았습니다. 순이 할머니의 이야기는 정리가 단순히 물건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임을 강력하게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고 순이 할머니가 할 수 있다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서랍 한 칸을 비우든 생각을 적어보든 불필요한 약속 하나를 거절하든 각 단계는 평화와 명료함, 그리고 기쁨이 가득한 삶으로 당신을 더 가깝게 이끌어 줄 것입니다.